오늘은 요렇게 사티로리 팝마트 신화 시리즈를 개봉해 보려고 가져왔거든요. 어, 저는 웬만하면 개봉하고 박스를 안 버리고 그냥 박스째로 소장하는 편인데, 왜냐하면 그래야지 이렇게 어디 놔뒀는지 못 찾는 아이들이 안 나오거든요. 지금 이것도 열두 개 원래 한 박스인데 네 개가 지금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찾는 대로 제가 여기 여덟 개만 가져왔거든요. 그리고 음, 지금 여기 알리에서는 요렇게 사티로리 신상이 판매가 중입니다. 아마 국내는 이번 주나 뭐 다음 주 정도에 입고가 될 것 같은데, 아직 판매 뭐 인스타 외에는 팝마트 공홈에서는 아직 판매 얘기는 없거든요. 요렇게
찍어주고 이제 열받았구나. 뭐
보시면 그 알리에서는 지금 굳이 살 필요가 없어요. 팝마트나 어, 다른 데서 멤버십 적립이나 쿠폰 사용해서 전, 저, 구입하는 게 훨씬 더 낫거든요. 요거는 신상이라서 세일도 안 하더라고요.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는 그 전에 나왔던 앨리스 시리즈 요 아이랑 느낌이 비슷하죠.
어떤
그래서 가져와 봤어요.
하나님 욕하고 집 한 채 그냥 막
요렇게 계란 알로 해가지고 나왔고, 얘는 요렇게
아찔아찔 이런 거야.
잔으로 해서 나왔었거든요.
좋다고 촛불 들고 지랄하고.
제가 제 영상을 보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사티로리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처음에 크리스마스 이천십팔 년인가 크리스마스 때는 와 괜찮아서 정말 괜찮다 했는데, 점점 나오는 게 가격 대비 요즘 나오는 디모나 푸키나 요런 시리즈에서 비교 비해서 너무 별로더라고요. 근데 요거는 요렇게 뭐 애들 소품이라든지 이번에는 요런 게 조금 있어 가지고 한 박스 정도는 구입하려고 합니다. 어차피 뭐 시크릿은 안, 안 올 거기 때문에 그냥 정규 위주로, 정규 시크릿이, 아 요게 시크릿, 하여튼 제일 예쁜 게 시크릿이니까 시크릿은 포기하더라도 딱 한 박스만 구입해 보려고요. 아 너무 홀쭉해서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. 처음에는 다 이뻤는데. 여기 신화 시리즈는 제가 이전에 다 개봉을 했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게 신화 시리즈고, 뭐 이름은 어, 친절하지 않기 때문에 이름까지는 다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여드리도록만 할게요.
얘네들이 이렇게 어떤 애들 같은 경우에 중심을 잘 못 잡거든요. 요거는 그나마 발바닥이 넓어서 중심을 좀 잡는 편이고요. 그래서 최근에 나온 애들 발받침대 해서 나온 애들 있거든요. 그렇게 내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드래곤 색감이나 이런 건 예쁜데, 아, 솔직히 요즘에 워낙 뭐 팝마트에서 인기 있는 괜찮은 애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거기에 비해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사티로리 정규나 어, 솔직히 시, 여기 신화도 사실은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여름에 나왔던 시리즈는 그래도 소품이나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좀 괜찮은 편이었고요. 이렇게 색감이나 이런 건 참 예쁜데 항상 하는 말이 참 아쉽네요. 분명 초반 때는 사티로리 괜찮았어요. 괜찮은데 요즘에 워낙 팝마트에서 잘 나오기 때문에 어, 좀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이렇게 여 작가분이 한국 분이시라서 음, 더 애착을 가지고 어, 좋아해주고 있지만서도 내 돈 주고 사는 피규어인데 <laughs> 싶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번에 사실 빅 사이즈, 어, 그 얼음, 얼음이 아니지. 빅 사이즈 나왔는 것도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어, 개인이 제작해서 뭐 인스타나 요런 거 개인이 소량 제작해서 판매하시는 거, 그런 거는 구입하시는 분들 보니까 십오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하시더라고요. 십오만 원 정도에 구입하시는데 아예 진짜 퀄리티를 그렇게 해서 어, 빅 사이즈를 내놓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. 그러니까 소량으로 작가가 개인적으로 파는 거는 진짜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뭐 숲에 앉아 있는 것처럼 한다든지 케이스도 틴 케이스 나오고. 근데 이번에 팝마트 콜라보 했는 거는 어, 좀 돈이 아까울 정도더라고요. 그게 조금만 더 뭐 좀 돈이 안 아까운 애들을 만들어 주시면 좋지 않을까.
요번 애들은 귀엽습니다. 이거 말고요. 나올 애들. 요렇게고, 지금 얘네들은 평평한 데 세워놔도 아, 너무 잘 자빠져 가지고 좀 그래요. 색감은 예뻐요. 그냥 만약에 뭐 팝마트 다른 애들 비교 안 하면 분명 요런 괜찮은 애들은 분명 존재를 하거든요. 근데 조금 좀, 좀 아쉽다 하는 애들도 있고 분명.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 나오는 시크릿인데 이건 아는 동생이 제가 불쌍했는지 선물로 줬어요. <laughs> 이거는 제가 시크릿 나올 때까지 도전을 분명 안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선물을 주신 동생분에게 참 감사한 말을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. 케로베로스. 이렇게. 아, 진짜 내 돈 만 천 원씩 들어가는 아이들인데 조금 더 소품이나 이런 게 더 많았으면. 요거는 앨리스 시리즈에 나오는 삼월 토끼. 네. 여기에 비하면 정규 시리즈는 아예 음, 좀 돈이 많이 아까워요. 정규는 저는 한 개도 없어요. 신화 시리즈도 정규로 정규지 싶은데 이 정규 말고 진짜 정규 있거든요. <laughs> 그거는 진짜 돈 안 쓰고 싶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저 뭐지 저번에 저 한 이월 달인가 제가 씨유에서 머지 머니 머지 포인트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렸잖아요. 그거 링크 해드릴 건데 제가 이거 보니까 홈플러스에서도 이번에 되더라고요. 그래서 홈플러스에 지금 그 플레이모빌 뭐 화이트데이 이만 오천 원 이상 사면 풀모 두 박스 주는 거 있더라고요. 그거 혹 해가지고 갔거든요. 갔는데 저도 모르게 넣게 되더라고요. 근데 정신 차리고 다 뺐어요. 이놈의 캔디 있으면 뭐하노, 먹지도 않는데 이 풀모를 얻기 위해서 또 이만 오천 원을 써야 된다니 또 정신을 놨구나 싶어가지고 그냥 장만 봤는데 머지 포인트를 쓸 수 있더라고요. 뭐 오만 원까지 됐는데 무조건 저 웬만하면 씨유 머지머니 그 머지 포인트 검색하셔가지고 머지 멤버스는 하지 마시고요. 그거는 뭐 한 달은 무료로 코드 받아서 쓰는데 그 다음부터는 만 오천 원씩 결제가 되거든요. 그래야지 뭐 계속 이십 퍼센트 할인돼 가지고 뭐 되는 건데 설명 꼭 찾아보세요.
머지 머니는 그냥 십만 원을 충전을 하면 만 원짜리도 있어요. 만 원을 충전하면 플러스 이천 원이 추가로 충전이 돼요. 그래서 제가 오면서 오늘 오면서도 십만 원짜리 사가지고 십만 원 충전하고 플러스 이만 원, 총 십이만 원을 다시 충전했거든요. 왜냐하면 편의점은 잘 안 가는데 홈플러스는 장보러 가기 때문에 홈플러스에서 쓴다고 일부러 충전을 했어요. 혹시 뭐 편의점 자주 가시거나 홈플러스 가실 분들, 그게 사용처가 꽤 있던데 머지 포인트, 머지 머니 검색하셔가지고 필요하신 분은 충전을 해보세요. 그게 삼월 언제까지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불안하시면 만 원짜리 사서 충전해서 이천 원 적립되는 거 할인 확인이 되면 십만 원 충전을 하세요. 저는 그렇게 했어요. 혹시나 거기 뭐 언제 없어질지 모른다 해가지고 무턱대고 십만 원 사기 그래가지고 만 원 충전해보고 했거든요. 웬만하면은 진짜 이거 이십 퍼센트 같으면 진짜 장난 아니게 적립 괜찮아요. 얘네들이 지금 이 그 마케팅이 초반이기 때문에 이런 혜택을 팍팍팍 주는 것 같거든요. 무엇이든 간에 카드 회사든 어디든 초반에 고객을 확보하고 나면 혜택을 다 줄여버려요. 그러니까 이 혜택이 언제 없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여유 있신, 있은 분은 뭐 한 십만 원 정도까지는 충전해 놓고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목요일 되면 체리 블러썸 나이트 버전이 출시가 되거든요. 어, 혹시나 댓글에 사 종이 필요하신 분은 한번 댓글 원하시는 분은 한번 남겨주시겠어요? 그냥, 어, 지금 하시는 게 아니고 제가 어, 카톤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많이 살 예정인데 혹시나 뭐 더 필요하신 분 있으면 사 종 중복 박스만 개봉해서 봉지는 개봉 안 하고 만져보고 확인한 거 사 종 개당 팔천 원씩 해서 사, 팔이 삼만 이천 원에 택배비가 삼천 원이거든요. 그래서 사 종에 삼만 오천 원 구입을 만약에 벼룩으로 하고 싶으신 분은 어, 댓글에다가 뭐, 뭐 원하든지 그렇게 한번 제가 대충 어느 정도 몇 분 정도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하거든요. 그리고 제가 발매되고 나면 사진 찍으면서 거기 저번 베어 육 종처럼 또 설문 그 설문, 또 벼룩 설문 올릴 거거든요. 원하시는 분은 그걸로 그 벼룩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신상 나오면은 웬만하면 그렇게 벼룩을 신상은 그 중복 없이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사 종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. 택배 포함 한 박스 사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로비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.
그리고 삼월달은 제가 봐도 어, 디모나 뭐 발매될 게 푸키도 또 나올 것 같고 봄, 뭐 봄 시리즈 해서 약간 좀 충전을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사티로리 신화 시리즈 개봉을 해봤습니다. 색감은 예쁘지만 정규 시리즈는 어, 만 천 원에 비추. 그리고 한정판 약간 좀 이렇게 볼륨감 있는 애들 나오는 거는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